이상해. 이 결록 음향료 안에 별로 특별한 건 없는데?
겉보기엔 그렇지만 내 법력이 조금씩 회복되는 게 느껴진다오. 어, 이제 좀 살 것 같군.
아, 잠깐, 저기 좀 봐. 저, 저쪽에 누, 누가 있는 것 같아.
비경 안에 사람이 있다고? 그럴 리가. 보통 이런 비경에 들어올 자는 없을 텐데.
응? 이게 누구야? 발소리가 들렸을 때 누가 겁도 없이 이 위험한 비경에 들어온 건가 했는데
아, 너였구나.
이런 우연이. <laughs> 목소리를 들으니 알겠군. 오랜만이야, 여행자. 갈수록 겁이 없어지는 것 같네.
타르탈리아, 네가 왜 여기 있어? 설마 이 비경 네 놈들이 꾸민 짓이야?
어? 누구? 타르탈리아?
반가워. 타르탈리아라고 불러줘. 난
아, 내가 설명할게. 저 사람이 여기 있다는 건 아, 절대 좋은 일은 아니지.
이런, 오랜만에 보는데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내, 내가 왜 이러는지 네가 제일 잘 알잖아. 신염은 타르탈리아가 리월에서 한 짓을 모르는 것 같아. 말해야 하나? 와, 제 성격상 알려줬다간 더 복잡해질 것 같은데.
저 소녀 복장이 특이한데 리월 사람이겠지? 사실을 말할지 말지 결정해야겠네.
음, 이렇게 하자.
사실
이 친구는 우리가 몬드에서 알게 된 모험가 친구야. 타르탈리아는 우리가 지어준 별명이고.
응?
타르탈리아는 항상 일을 어렵게 만들어. 위험한 걸 알면서도 억지로 진행해서 모험가들은 저 녀석을 피해 다니지. 그래서 우리가 경계했던 거야.
나 맞아. 난 모험가야. 전에 여행자와 페이몬에게 폐를 많이 끼쳤지. 정말 미안했어.
몬드 사람이구나. 반가워. 난 신염, 리월 사람이야. 로큰롤을 좋아하지.
만나서 반가워. 너도 비경에 탐험하러 온 거야?
맞아. 우린 이 비경에서 마물이 날뛰는 이유를 조사하기 위해 왔어. 여기 이 시키 대장의 말에 의하면 결록 음향료라고 하는 이 비경 안엔 음향술로 만든 위험한 마물들이 많다고 해.
위험한 마물을 내보내는 비경이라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나도 이곳의 비밀이 흥미로워서 우연히 들어와 봤어. 진실을 탐구하는 건 모험가의 본능이잖아. 나도 끼워주면 안 돼? 도울 수 있는 건 도울게. 싸움 하나는 잘하거든.
여행자, 넌 어떻게 생각해?
설마 날 여기 버리고 가진 않을 거지? 그러지 마, 여행자. 내 실력 알잖아. 응, 고마워.
시키 대장의 기억을 찾아줄 사람이 한 명 더 늘었네. <laughs> 사람은 많을수록 좋지.
시키 대장이라면 그 종이 인형 말하는 건가? 와, 엄청 귀엽게 생겼네. 심플한 몸통에 매끄러운 이목구비. 내 동생이 좋아하게 생겼어.
아, 이거 칭찬이요?
아, 아마도 그냥 칭찬이라고 받아들여.
알겠소. 새로운 동료에게도 상황을 설명해주는 게 좋겠군.
이곳의 관리라고? 내가 들어올 땐 널 못 봤는데 의식을 잃은 상태였나?
아마 그럴 것이오.
그럼 형씨는 움직임이 빠르거나 엄청 일찍 왔거나 <laughs> 둘 중 하나겠네?
형씨? <laughs> 그 호칭 마음에 들어. 내 여동생이 부르는 것처럼 친근하네. 방금 알려준 정보로 봤을 때 시키 대장은 이 비경의 수호자일 가능성이 커. 곧 확인할 수 있을 거야. 비경에 들어오고 법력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고 했으니 앞으로 계속 갈수록 더 많은 힘을 흡수하겠지.
시키 대장, 뭐 생각나는 거 있어? 아니면 좀 달라진 건?
시키가미의 모든 것은 부적술에서 온다는데 힘이 강해지면 기억을 되찾을 가능성도 높아질 거야.
음양류에 돌아오고 나서부터 이 비경의 일부를 제어할 수 있다는 게 어렴풋이 느껴진다오. 아마 관리로서의 능력이겠지.
이 방의 마물은 내가 다 처리했어. 놈들을 처치하니까 파손된 부적으로 변하던데? 전투는 정말 즐거웠지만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은 아쉽게도 못 찾았어. 시키 대장, 관리면 뭔가 짐작가는 게 있지 않아?
한번 시도해보겠소. 헛!
우와, 문이 열렸어!
으이, 등골이 오싹한데. 아니, 너무 음산해. 페이몬 맨 앞에 있기 싫어.
마물의 기운, 전투의 향기야. 이곳 마물들은 아주 강해. 저 앞엔 더 치열한 전투가 기다리고 있겠지. 난 이런 게 아주 좋아. 너희도 전투를 즐겼으면 좋겠어, 친구들.
얼마나 강하든 내가 다 불태워주지!
으이, 그럼 우리 지켜줘야 해. 특히, 으이, 페이몬!
소리, 메아리치는 소리가 들린다오. 여긴 내 구역이었어. 이 비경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결코 문과 장치를 열고 닫는 것뿐은 아니었겠지. 나도 싸울 수 있어. 마치 전투를 당연히 알아야 하는 기분이 드는군. 전투에 관한 기술이 생각났어. 나도 시키페와 음양술로 그대들과 함께 싸우지.